안녕하십니까. 숭실대학교 김회권 교수입니다. 미래목회와 말씀연구원에 참여하시는 여러 목사님 여러분, 또 우리 그리스도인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소개할 책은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의 예언자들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1962년에 영어로 출간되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1987년에 감리교 이현주 목사가 번역하여 출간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장로회 신학대학원 다니면서 접했습니다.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은 수업 시간에 다룬 책은 물론 아닙니다. 근데 이 책은 구약 성서를 이해하는데 결정적인 안목을 주는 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서의 종교적 용어로 되어 있는 이런 모든 말들을 인문사회과학적 용어로 전환하고 치환하여 보통 사람들에게 성경의 예언자들 담론을 확산시키고 유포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은 이 책을 쓰고 그는 진짜 예언자적 행동을 했습니다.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와 함께 1960년대 일고 있던 흑인 민권운동에 앞장섰고 모든 사회적 약자들의 인권을 신장하기 위해서 예언자적 분기탱천을 보였습니다. 이 책은 모두 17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장부터 17장까지 줄을 치지 않는 곳이 없을 만큼 저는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통찰은 뭡니까? 예언자들의 예언이 종교적 광신의 산물도 아니고 종교적 황홀경의 산물도 아니고 멀쩡한 이성을 가지고 뚜렷한 개체성, 개성, 주체성을 가진 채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과 때때로 협상하면서 밀당하면서 메시지를 받고 해석하여 그 시대의 청중들에게 소통시켰다는 겁니다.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의 예언자들이 나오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예언자적인 지식인들의 원류를 고대 이스라엘 예언자들에게 찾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팔레스타인 지식인 출신 에드워드 사이드의 권력과 지식인, 오리엔탈리즘, 이런 책들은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이 말했던 예언자들의 면모를 가진 지식인들을 추적하는 책입니다. 예언자란 누구인가? 19세기 예언자들 연구에서는 예언자들을 아주 좁게 해석했습니다. 예언자들은 종교적 황홀경에 빠진 사람, 자신도 모르는 말을 듣고 청중들에게 시적 운문으로 읊어댄 사람, 또는 황홀경에 빠져서 신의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해도 기계적으로 전달한 사람, 예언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신적 기원을 많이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자들의 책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예언자들의 내재적 조건, 예언자가 되기에 합당한 민감한 문제의식, 사회의식, 공권의식 또는 국민의식, 역사의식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예언자가 탄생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언자의 예언 행위를 심리주의적 환원주의로 몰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신적인 충격, 신적인 계시의 충격을 받은 인간이 자기가 자라온 교육 배경, 자기가 자라온 모든 사회적 배경을 다 예언의 해석에 가담시켜서 뚜렷하고 각자 개성 있는 예언을 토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언은 하나님 말씀인과 동시에 예언자 자신의 해석이 덧붙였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예언자들의 책은 미가서 3장 8절에 대한 긴 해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하여져서 용기와 공의와 정의 그것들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들추어내겠다. 미가서 3장 8절 요 말씀의 긴 해설이라 할 수 있죠. 예언자들은 누구입니까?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 하나님의 성품을 배반하는 모든 불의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민감하게 주목하고 지적하고 고치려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책은 예언자들은 먼 미래의 일을 예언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이익을 대변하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완전히 아주 견고한 해석을 해주죠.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의 예언자들. 정말 이 책은 목사님이 살아생전에 10번 정도 정독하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너무너무 매년 매년 읽어도 은혜 받는 책입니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